돌아가시잖아요. 기도드리고 집에 돌아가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혼자가 되잖아. 각자 회사에 가든지 직장에 가든지 일터, 장사하는 일터에 가든지 뭐 집에 있든지 하여튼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실 거 아니에요. 가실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 개인이 개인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. 그 예배가 무슨 예배냐? 로마서 12장 1절 말씀, 살아있는 예배라고 그래요. 그래서 산제사라. 예, 구약말로 산제사라. 그래서 살아있는 예배. 그 말씀이 로마서 12장 1절 말씀. 그러니까 이 공동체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서 어느 곳에 있든지 거기서 또 우리 개인 개인의 삶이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까맣게 잊어버려요. 그냥 교회에서 이게 모여서 예배 드릴 때만 예배인 줄.